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26절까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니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한 절 한 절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을 지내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유대인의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바리새인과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님을 많이 경계했습니다. 경계하다 안 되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일 계교를 꾸몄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계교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보면은 포도원 이 주인과 아들의 비유를 통하여 그 바리새인들의 행위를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드러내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들에게 하는 말임을 알고 더 예수님을 없애려고 계획을 썼습니다. 이제 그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 한 절씩 봅니다. 19절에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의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들려주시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비유가 야, 우리를 가리켜 말씀하는구나 금방 알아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로 둘러가지고 말씀을 하셔도 이들은 그것이 자기들에 대한 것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그럼 혹시라도 듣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둘러가지고 말씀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둘러서 얘기를 해도 본인은 금방 알아듣습니다. 아, 이것이 나를 두고 하는 말이구나. 그 본인에 대한 말인 것을 깨달으면 회개하면 괜찮은데 그 사람들이 종종 돌이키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돌이키지 않은 것처럼 사람들은 자기에 대한 말임을 알면은 깨달았고 고쳐야 되는데 그렇지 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반감을 갖거나 저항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있는 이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그랬습니다. 20절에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고 했습니다. 이들은 백성들 때문에 자기들이 행동을 옮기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백성들 때문에 예수님을 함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래, 로마가 있지 않느냐? 로마의 손에 넘기도록 하자. 그러면 우리가 손대지 않고 코를 풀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들이 직접 예수님을 붙잡고 이렇게 하면 백성들 때문에 뒤에 또 큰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낸 것이 세금 문제였습니다. 이 세금은 당시 미묘했습니다. 백성들은 세금 내는 것을, 로마에 세금 내는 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헤롯이 세금을 거두어 가지고 로마에 일부를 바쳤습니다. 세금을 거두어 가지고 헤롯은 로마에 내는 세금만 거둔 것이 아닙니다. 로마에 내는 세금도 거두고 자기들에게 내는 세금, 자기가 챙길 세금도 거두었습니다. 게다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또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세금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 세금에 대해 가지고 아주 진저리를 느꼈습니다. 세금만 내지 않으면 그래도 좀 나을 텐데 세금 때문에 생활이 아주 어려웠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은 없으면 괜찮은데 이 세금 때문에 우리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브라질에 갈 때 그 브라질의 성도님들은 한 70, 80%가 사업을 합니다. 다 개인 사업을 합니다. 그 장로님이 처음 회의를 하는데 저한테 얘기하기를, 목사님, 브라질에서는 세금 얘기는 절대 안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브라질에서는 세금이 40%나 됩니다. 그 세금 제대로 다 내라고 그러면 생활을 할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유럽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의 사회복지 정책을 실시하는데 복지 정책이 그냥 나옵니까? 나라에서 그냥 무수로 국민들에게 복지 정책을 시행하겠습니까? 세금을 거둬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세금, 사회주의 국가들, 사회복지를 강조하는 나라들은 세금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럽 사람들이 로빈슨 크루소의 이야기를 가지고 유머를 만들어내었습니다. 로빈슨 크루소가 항해를 하다가 배가 파손되고 무인도에 들어갔습니다. 무인도에 들어갈 때 로빈슨 크루소가 그 마음에 가장 기뻐했던 것과 가장 슬퍼했던 것 두 가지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가장 슬퍼했었다는 것은 무인도에 가보니 그곳에 여자가 없었다는 것이고, 가장 기뻐했던 것은 무인도에는 세금이 없더라. 그것을 아주 기뻐했다는 그런 유머가 있습니다. 세금 내는 것이 오늘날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당시 2000년 전에도 세금 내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백성들은 세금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책잡는 방법을 찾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뒤에 나오는 질문처럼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세금을 바치지 말라 하면 이들이 그럴 줄 알고 헤롯 당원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나오지 않지만 이 병행구절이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그들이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께 나왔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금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로마의 저항적인 그런 말을 하면 그 자리에서 체포당할 것입니다. 세금을 내라고 하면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이 정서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백성들이 예수님께 등을 돌릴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다. 등을 돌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그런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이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보내었습니다. 보내어 가지고 정탐꾼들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 앞에 너희들이 의인인 체하라. 의인인 체하라는 말은 예수님과 한편의 척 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100% 동조하고 예수님을 띄워주고 예수님이 하는 거 다 잘한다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속으로는 예수님을 그냥 체포하기 위해서 왔지만은 겉으로는 예수님을 다 분위기도 막 예수님께 동조해서 흥분된 목소리로 예수님, 우리가 로마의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그런 분위기로 얘기하라고 했습니다. 국민들의 편에 서가지고.
그러면 예수님이 로마에 반하는 말을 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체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의인인 체하며 꾸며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라고 했습니다. 21절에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는 압니다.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십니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의 가르침과 말씀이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맞습니다. 예수님의 이 하시는 행위에 대해 가지고 아주 적극적으로 찬동을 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사람을 그 모양으로 취하지 않고 예수님은 참 진실하고 하나님 편에서 세상을 바라보시고 가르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참되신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붕 예수님을 띄워놓고 난 다음에 이제 본론을 얘기를 했습니다. 22절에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참으로 교묘한 질문입니다. 바치라고 할 수도 없고 바치지 말라고도 할 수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딱 이들은 함정을 파놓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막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것처럼 보이고 예수님 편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러 온 자였습니다. 이 세금 문제, 세금은 왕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주후 6년경에 이 갈릴리 지방에 로마가 인구조사를 하고 그리고 세금령을 내렸습니다. 전부 다 세금을 내기 위해서 호적령을 내리고 세금을 다 거두었습니다. 그때 이 로마가 거두는 세금에 반발을 하여 일으킨 유대 민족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갈릴리 유다입니다. 사도행전 이 5장에도 보면 갈릴리 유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말리엘이 이 베드로를 풀어줄 때 갈릴리 유다의 이야기를 예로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7절입니다. 그 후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는 모든 사람이 흩어졌느니라. 갈릴리 유다를 따르는 자들이 3,000명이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로마에게 다 붙잡히고 패배하고 난 다음에 갈릴리 유다는 우리에게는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의 왕은 한 분밖에 없다. 야훼가 왕이니까 우리가 세금을 드려야 될 자는 야훼 하나님밖에 없다. 그러므로 로마 하나님 외에 다른 왕에게 세금을 드리는 것을 우리는 반대한다. 이렇게 해서 백성들이 많은 지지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저항운동을 벌였습니다. 옛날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독립운동을 일으키듯이 갈릴리 유다가 독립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다 3,000명이 십자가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 갈릴리 유다의 이 가르침을 따라 가지고 일어난 무리가 있습니다. 그 무리가 셀롯당입니다. 셀롯이라는 열심이라는 뜻입니다. 열심당원입니다. 열심당원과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리새인과 열심당원의 가르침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열심당원은 무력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무력을 사용하는 것도 불사한다. 그래서 그들은 칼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이게 열심당원입니다. 나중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불타버렸습니다. 누구들에 의해서 불타버렸는가? 열심당원입니다. 열심당원들이 예루살렘을 들어가서 성전을 점령을 했습니다. 성전을 점령하고 바리케이트를 치고 모든 문을 걸어 닫았습니다. 로마에 대해서 저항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러다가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은 완전히 불타버리게 되었습니다. 이 세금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들은 국민들의, 백성들의 이 정서가 어떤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23절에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그들은 어떤 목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는지 예수님이 잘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서 겉으로 말로는 이렇게 저렇게 얘기해도 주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막 겉으로 꾸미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람에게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 주님은 내 속마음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항상 진실해야 됩니다. 관계를 꾸미고 불순한 의도를 가지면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머리를 굴리지 말아야 됩니다. 흔히 잔머리 굴리지 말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잔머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한 게 제일입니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말을 하고 진실하고 솔직한 마음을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큰 은혜를 입는 길입니다. 24절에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그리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데나리온은 로마 화폐입니다. 하루 노동자가 일을 해서 받는 일당입니다. 은화입니다. 이 당시에 물론 지역 화폐도 통용이 되었지만은 데나리온은 로마가 다스리는 모든 것에 되었습니다. 이 보이라고 말씀을 하고 난 다음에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형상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형상, 왕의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형상은 이 지배와 다스림을 상징합니다. 왕이 나라를 점령하고 영토를 넓히고 난 다음에 그 왕의 나라의 경계를 표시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말뚝을 박습니다. 그거는 그 말뚝에다 자기 왕의 그림을 그려놓습니다. 형상은 왕의 얼굴을 그린 그 형상을 그린 지계표를 거기다가 꽂아놓습니다. 경계를 표시하고, 여기까지는 이 말뚝에 있는 이 형상의 주인이 이곳을 다스린다 하는 표를 보이는 것이 형상입니다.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그 돈에는 로마 황제 얼굴이 새겨져 있고 거기는 가이사라는 그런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25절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흔히 사람들은 이 말을 가이사에게 세금도 내고 하나님께도 세금을 내라, 하나님께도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주 쉬운 해석입니다. 간단하게 나라에도 세금을 내고 하나님께도 세금 헌금을 내야 된다, 양쪽 다 내야 된다. 쉬운 해석이지만 그러나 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의도는 그것이 아닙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은 무엇에 관심이 있었는가? 세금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금을 내라 말라 그 대답을 할 것 같으면 동전 하나를 보자, 쇳돈을 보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세금을 내는 동전을 보자고 하고 난 다음에 이 형상이 누구의 것이냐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질문을 하는 자들은 세금을 가지고 질문을 했습니다. 야, 세금 가지고 얘기하면 예수님을 꼼짝달싹 못하게 올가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금을 가지고 대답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질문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불순한 의도, 다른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항상 동문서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대답하신 적이 없습니다. 여기도 동문서답하셨습니다. 세금 가지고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은 이 형상이 누구의 것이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형상이었습니다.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라는 말을 할 것 같으면 동전 보자 그렇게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금을 동전을 먼저 보자고 난 다음에 형상을 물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어떤 것이 가이사의 것입니까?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것입니다. 누구의 형상이냐? 가이사의 형상입니다. 그러므로 가이사의 것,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했습니다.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졌다는 말은 다스림을 말합니다. 흔히 돈은 그 지역에서 통용이 됩니다. 왕이 다스리는 지역에서는 왕의 형상이 그려진 돈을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왕의 얼굴을 볼 때마다 아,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 삶을 다스리는 분은 이분이구나, 왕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가이사의 형상에 있는 화폐를 말합니다. 가이사의 것. 가이사의 형상이 그리지 않느냐? 물질을 말합니다. 물질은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고 했습니다. 이들은 세금에만 관심이 있었지, 로마의 세금 바치는 것이 옳으냐 그러냐고 물었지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로마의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하는 자에게 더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무엇입니까? 가이사의 것이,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것이 가이사의 것이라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드셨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물질을 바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새기지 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성전에 낼 때 성전에 세금을 내는 돈은 따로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세겔이라는 동전이 있었습니다. 그 성전 세겔이 하나님의 형상이 그려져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이 그려진 것은 돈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어떤 곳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질은 하나님께 드리고 어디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 내 자신입니다. 이들은 세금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예수님은 세금의 즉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인 대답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저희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질문을 이들은 오히려 예수님께 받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공을 던졌다가 오히려 더 크게 받았습니다. 혹을 떼러 가려고 했다가 더 큰 혹을 붙여가지고 온 격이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돈이고 물질이지만 하나님의 것은 물질 아닙니다. 너 자신입니다. 이 문제를 이제 바리새인들, 이 문제를 가지고 바리새인들에게 한번 적용시켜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물질을 좋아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십일조를 철저히 드리고 막 종교적인 의무를 잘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종교적인 의무를 잘 지키는 자에게 예수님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느냐? 그렇게 묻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너는 물질은 드리지만 너 자신을 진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느냐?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당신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당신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물질보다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것입니다. 물질을 드리면 우리는 신앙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받기 원하시는 것은 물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예수님은 자기를 책잡으려고 오는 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 나에게도 하시는 말씀이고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세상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합니다. 물질을 요구하는 그들에게 물질을 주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삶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 때 물질보다 더 소중한 것, 내 삶, 나의 인격, 나의 성품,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것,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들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